현애 게임 채널.
신나고 재밌는 채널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브레인롯 훔치기 할 거예요. 남자로 보상도 있네요. 류비니 피자니니 살게요.
Nubini Pizzanini. Nubini Pizzanini. Nubini Pizzanini. Nubini Pizzanini.
여자로 변신은 리릴리 라릴라.
Lirili larilà.
넌 누구야? 어디 훔칠 거 있나? 가가가가가가가가. 안키모치. 아이 다파. 저 집 시간 별로 없다. 훔치자. 시시발 발 시시발 발 시발 시시발 발 시시발 발 시발 시시발 발 시시발 발 시발. 나이스. 아니, 시발 광고 병신 장애새끼.
Nubini Pizzanini.
휴드는 문 열렸다. 훔쳐야지. 아이템 사야지. 광고 시발 존나 재미없는데 왜 쳐봐 시발. 재미없는 광고. 돈벌이다. 안돼 시발요. 시시발 발 시시발 발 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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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시발 발 시시발 발 시발. 훔쳐야지. 야르. 퉁퉁퉁 사후르 샤야지. 시발. 문 열렸네. 누구지?
아이 씨발 겜. 문 닫혔다 유요. 안돼 씨발 내 기지에 누가 오고 있는데. 병신은. 아니 씨발 광고 새끼. 병신은. 광고 씨발. 좀 그만 떠 씨발 장애 게임아 돈미세 새끼야. 돈 없는데 씨발. 광고 진짜 씨씨발 발씨씨발 발씨발 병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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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신.